Commit 메시지, 그죠? Commit 메시지 수정할 때 soft 합니다. 그래서 soft는 사실 거의 안 써요. 뭐 commit 메시지 뭐 응? 수정하다가 괜히 또 모르고 엉뚱한 commit으로 되돌리게 하면은 일이 더 꼬이니까 그 어지간하면 그 commit 메시지 뭐 조금 잘못됐다고 되돌리기 안 합니다. 자, 그 다음에 mixed는 아까 얘기했죠. 수정한 내역이 있는데 조금 조금 더 보완할 거야. 그러면 add 이전으로 되돌리는 게 mixed예요. 그러면 봅시다. 그러면 아까처럼 똑같이 요걸 야, 여기가 있네. 여기네. 그렇죠? 다시 DL 여기로 이제 다시 mixed 해볼게요. 로그를 봐야 됩니다. 그렇죠? 왜? 여기로 가야 되니까 지금. 요게 우리가 지금 최신 commit이고 그 다음 이전 게 요거죠. 아까처럼 똑같이 되돌리는데 mixed로 되돌리겠다 이 말이에요. Git reset 하이픈 mixed. 아, 어디로 갈 거냐면 아까 D12 저는 똑같은 commit 저기 코드로 가면 됩니다. 2 7 2 2 DLE 7 2 2. 그럼 이제 add 하기 이전이다 이 말이에요. 그럼 git해서 status를 볼까요? status. 그죠? 그러면 얘가 아까 뭐 add 이전이니까 뭔가 uncheck tracked 돼 있고 수정된 거 있고 그럼 여기서부터는 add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다시 해야 됩니다. add하고 commit하고 다시 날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git add 점 해서 다 add하고 그 다음 git commit 예를 들어 새로운 commit 이렇게 AAA 수정 BBB 생성. 사실은 파일을 뭐 한 개 조금이라도 수정해야 되는데 수정했다가 치고 commit을 하겠습니다. Git log 이러면 이제 다시 새로운 commit으로 다시 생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사실 mixed도 잘 쓰진 않아요. 잘못하다가는 뭘 빼먹고 또 꼬인단 말이에요. 사실은 리셋이. 그래서 실제로는 그냥 아예 깔끔하게 그냥 전부 리셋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 깔끔하게. 그러면 아예 이번에는 지금 현재 commit이 3개죠. 지금 계속 중간에 하고 했으니까. 그래서 아예 첫 번째 commit으로 그냥 hard reset 해볼까요? 아예 처음 commit으로.
AAA 파일 하나 만들었을 때로 완전 되돌려 보겠습니다. Hard reset으로. 사실 깔끔하게 hard reset을 많이 해요. 그래서 중간에 이어로 가지 말고 뭘로? Hard reset, 전부 리셋. 그래서 그러면 hard reset 맨 처음 여기로 저는 되돌아갈 겁니다. 그럼 뭐가 AAA 파일만 있을 때로 되돌아간단 말이에요. 그 BBB 파일이 없어지는 거예요. 응? 한번 보죠. 그럼 지금은 AA 보세요. 지금 현재 상태가 AAA 파일 요게 있고 그 다음 BBB도 파일이 있습니다. 현재 상태는. 자, 그 상태를 hard reset에서 초기로 한번 가볼까요? 그럼 B 완전 처음 commit으로 reset hard HARD 해서 제일 처음 commit이 240 BA50 뭐 이렇게 몇 자리만 적어주면 됩니다. 여기로 되돌아가 보죠. 그러면 HEAD가 어디 첫 번째 작업으로 이동했다. 이말 HEAD 자체가 완전히 그래서 git log를 보면 하나밖에 이제 안 남아 있어요. 맨 처음으로. 그럼 보죠. 그러면 얘가 사실은 BBB 파일이 없어야 됩니다. 새로 고침 해보면 BBB가 없어요. AA만 있어. 맨 처음에 우리가 처음 commit했던 작업으로 되돌아간단 말이에요. 아예 BB 생성도 없어졌어. 응? 근데 내가 굳이 삭제를 안 했는데 말이야. 생성 자체가 없습니다. 그렇죠? 첫 번째 commit으로 되돌린다. 얘가 아까 우리가 구조를 봤듯이 기존의 기록을 계속 공유하고 공유하고 나가니까 이 처음 commit으로 나가려면 이제 이 공유되어 있는 이전 commit을 참조하고 있는 애를 찾아가서 찾아가서 리셋을 한단 말이에요. 응? 그 상태로 복구를 한다. 그 얘기입니다. 이게 계속 연결되어 있단 말이에요. 트리 구조로. 그게 리셋입니다. 그런데 뭐가 리셋이 응? 일반적으로는 요게 조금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그냥 깔끔하게 아예 이전 작업으로 되돌릴 경우만 수정할 거 있으면 그게 commit입니다. 리셋이에요. 그러면 이번에는 자, 이제 내가 작업한 내역하고 history하고 인덱스하고 싹 여기다가 업로드를 할 거예요. 왜냐면 나 집에 가서 이어서 작업할 거야. 내가 그쵸? 수업 이거 회사에서 하는데 집에 가서 또 추가 작업을 해야 되면 GitHub에 올려야 되겠죠. 그거 내용입니다. 그러면 맨 먼저 <coughs> 내 지금 현재 작업 디렉토리한테 어디다가 정보를 올려줄 건지에 대한 주소를 알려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 주소가 요 주소입니다. 요 주소가 필요해요. 그러면 명령어가 잘 보세요. Git remote 자, add origin은 이게 원격이다 이 말이에요. 원격 저장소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현재 내 작업 디렉토리에 자, 이제부터는 원격을 이용할 건데 올릴 건데 그 주소가 이 주소라는 걸 나한테 지금 내 작업 디렉토리한테 알려줘야 됩니다. 내 폴더에 그 git한테 알려준단 말이에요. 그게 git remote add origin, origin은 원격 저장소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 remote 할 원격으로 뭔가 작업할 걸 주소가 요거다 이렇게 알려주는 게 요 명령어예요. 그러면 뭐 git remote add origin 한 다음에 본인의 저장소 주소를 입력하면 됩니다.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요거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할까요? 알려줘야 돼. git 저장소를. 그러면 작업 영역 한 개당 git 저장소 한 개여야 돼요. 작업 영역에 여러 개 git 저장소 알려주면 안 됩니다. 그럼 걔가 헷갈려요. 한 군데 한 군데 각각 한 개 한 개 매핑이 돼야 돼. 만약에 내가 다른 GitHub를 만들었죠. 어? 그러면 저장소도 내 PC에 있는 작업 디렉토리 폴더도 또 만들어야 됩니다. 각각 매핑이 돼야 돼요. 한 군데에서 두 군데로 못 올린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한 개, 한 개씩 매핑이 돼야 돼. 자, 그러면 이제부터 이 작업 영역은 여기로 데이터를 올라갔다가 업로드했다가 다운로드 받을 거다 이 말이에요. 그 사실은 파일 업로드와 다운로드는 뭔가 원래는 그 프로그램이 있어야 돼요. 근데 git은 명령으로 자동으로 업로드되고 다운로드 됩니다. 자, 그러면 자, remote로 등록을 했단 말이에요. 원격 저장소. 만약에 정상적으로 등록된지 확인은 git ls remote 해보면 돼요. Git ls remote. 그러면 이제 여기다 이 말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로 왔다 갔다 한다는 그 얘기입니다. 자, 이래 놓고 한번 이때까지 작업한 거 history하고 싹 올려볼게요. 그러면 그 명령어가 뭐냐면 git push예요. git push. Push하면 올린다 이 말이에요. 근데 어디? Origin에, origin이 뭐 원격 저장소라 했습니다. 온라인 GitHub 저장소고 내 작업 영역 이름이 아까 마스터로 돼 있었죠. 왜냐? HEAD가 마스터를 가리키고 있단 말이에요. 그 이름이 내 거. 내 PC에 있는 이름은 마스터예요. 그 다음에 origin은 원격 저장소다 이 말이에요. 그럼 현재 작업한 거 commit된 내용을 원격에다가 현재 작업 영역을 업로드 하겠다 그 얘기입니다. 순서가 이렇게 돼야 돼요. 거꾸로 되면 안 됩니다. Origin master가 돼야 된다면 push는 올린다 이 말이에요. 지금 현재까지 한 작업 영역을 다 올려볼까요? 그러면 그러니까 remote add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 지가 알아서 여기를 찾아서 올린단 말이야. Git push 어디? Origin, 그렇죠? 원격에 올리겠다 이 말이에요. 지금 현재 내 작업 이름은 마스터예요. 이걸 마스터는 git이 만들어주는 겁니다. 어쩔 때는 마스터 이름이 옛날 또 버전은 메인인가 그래. 그 틀릴 수가 있어요. 그럼 HEAD가 뭘 가리키고 있는지 이걸 확인해 봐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현재 작업 branch 이름이 master예요. Master. 응? Git이 기본적으로 생성해 주는 거. Origin 어디에? 원격 저장소에 현재 내 작업물을 다 올리겠다 이 말이에요. Push origin master push를 하면 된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작업 내역이 많으면 올라가는 게 좀 내용이 많아져요. 근데 중간에 뭐가 아, 로그인 해라고 나오죠. 뭔가. 그러면 그 버튼 한번 클릭해보세요. 이거 나오죠. 그래서 비밀번호 입력하면 비밀번호 계정 입력하면 됩니다. 본인 아까 확인 아마 첫 초기에 그거 한번 확인할 거예요. 그래놓고 창에 아마 다 된다고 나올 거예요. 아마 처음 딱 한 번 확인 정도로 될 거예요. 처음에. 그 다음부터는 안 나타나거든. 처음에 초기에 할 때. 그거 하세요.
이거요?
어.
된 것 같습니다.
그래 놓고 CMD창에 아마 다 그런 게 다 올라와도 돼 있을걸? 그냥 왜 너 사이트 연결할 수 없다고. 아니, 된 것 같은데. 그거만 안 됐어, 그렇지? 응.
근데 이건 뭐예요?
그 사이트 연결할 수 없어. 거기가. 자, 만약에 됐는지 안 됐는지는 아까 GitHub 있죠? GitHub 요걸 새로 고침 해 보십시오. 새로 고침하면 올라가 있는 게 나올 겁니다. 그럼 조사님 올려도 된 거예요. GitHub 새로 고침해봐. 그러면 내 아까 commit하고 파일 있죠? 그게 아마 올라가 있을 겁니다. 그죠? 응. 아까 뭐 설명이 있던 게 없어지고 이제 파일이 올라가 있단 말이에요. 나중에 다시 파일이. 그러면 잘 보세요. 자, 요거는 파일입니다. 파일 클릭해보면 파일의 내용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commit은 그 위에 보면 지금 commit 한 개다 이 말이에요. 그 commit을 클릭해보면 그거는 commit 로그들이 따다닥 있어요. Commit 로그가. 그렇죠? 요거는 파일이고 우리가 아까 사실은 commit을 3개까지 했는데 되돌리고 되돌리고 해갖고 지금 한 개 commit만 남아있죠? 그래서 파일도 한 개고 commit도 한 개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러면 자, 여기에 작업을 또 해볼까요? 그러면 방금 전에 aaa.txt를 수정을 해보죠. GitHub에 연동하기. 뭐 내용을 aa.txt의 내용을 수정하겠습니다. 자, 그럼 수정했으니까 git add aa.txt, 그 다음 git commit GitHub에 올리기 이렇게 해서 commit을 했어요. 자, 그럼 git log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잘 보세요. 그러면 origin master가 하나 생겼죠. 그럼 요거는 방금 전에 내가 저기 컴퓨터에서 작업해서 commit이 HEAD가 요걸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origin master는 첫 번째 걸 가리키고 있죠. 그럼 이게 일치가 안 되죠. 그건 push를 안 해서. 그러니까 지금 현재 GitHub에 올라가 있는 거 요거까지 올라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방금 전에 내가 AAA 수정하고 push 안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작업 commit이 두 개가 달라요. 그렇죠? PC는 두 번째 commit까지는 했고 온라인상은 얘를 가리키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이 말은 push해라 이 말이에요. 최종적인 내용물을. 그러면 아까 똑같이 이제 git push 뭐 origin master 이러면 된단 말이에요. 그럼 또 파일이 쇽쇽 올라갑니다. 그래 놓고 git log를 보면은 이제 뭐기가 HEAD가 master와 origin master를 가리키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 온라인하고 지금 PC 내 PC 작업 디렉토리가 똑같아진다 이 말이에요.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내가 올릴 게 있는지 없는지. 그러면 또 얘를 새로 고침해 보면 자, 파일은 어차피 한 개입니다. 덮어 썼어요. 그렇죠? 그런데 commit은 이 commit을 보면 이 commit이요. 그죠? commit에 대한 기록이 그대로 있습니다. GitHub에 방금 전 올린 commit은 이거다. 이 말. 그럼 변경 내용이 있어. 그럼 또 아까 첫 번째 내용을 보면 어떤 작업들을 했는지가 여기 나와 있단 말이에요. 어? 무슨 줄에 뭘 추가하고 수정하면 삭제하고 그게 다 기록이 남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commit을 하고 올리고 commit을 하고 올리고, 그러니까 조금 수정해갖고 commit 올리는 게 아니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많이 수정해갖고 만약에 회원정보에 우리가 회원정보 회원가입을 만들었어요. 근데 클라이언트가 뭐 예를 들어 취미가 어떤 건지 필드를 추가해 주세요. 그러면 그죠? 뭐 city도 수정해야 돼. 테이블도 수정해야 돼. 그죠? entity 수정, DTO 수정 여러 개를 동시에 수정하죠. 그러면 수정 파일이 여러 개입니다. 그죠? 수정된 내용이 여러 개면 다 하고 나서 테스트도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뭐 git add 하고 git commit 하고 git push해서 올린단 말이에요. 다 된 상태에 테스트까지 올려놓고 테스트하고 또 수정하는 게 아니고 테스트까지 단 테스트 완료 싹 해가지고 테스트 해보고 정상적으로 잘 되면 이제 최종적으로 commit한 다음에 push해서 온라인상에 정보를 올려야 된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그게 필요하다.